늪지대를 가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물이 차 있는데요. 밟으면 쏙쏙쏙 들어가요.
자, 먼저 갈까요?
예, 조심히 가세요. 화이팅!
네.
예. 저 배웅해드리고 가려고. 쭉 가세요. 예, 저쪽만 갈게요. 예, 갑시다. 갑시다. 푹 빠지네. <laughs> 예, 못다. 이제 걸어. 이제 걸어, 걸어. 이제 가도 돼요.
옆이 아니었어. 거기로 가야 돼. 다리를 뻗어서.
어떻게 그냥 가면 되죠. <laughs> 와, 푹신푹신한 늪지대를 걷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앞에 가신 분들 따라가면 그나마 늪지대에서 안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 됐어요. 여기까지만 가면 늪지대가 끝납니다. 여기에서 여기까지. 그리고 여기 산부터는 늪지대가 아니라서 일단 쭉 갈게요. 자.